안녕하세요. 톡톡입니다. 성수역 1번 출구 앞에 위치한 달래해장입니다. 식당 전면이 보이네요. 시원시원하죠? 해장국도 시원하겠죠? 안으로 들어가시면 아주 넓은 홀과 20여 개의 테이블이 보이네요. 모든 시설이 다 시원합니다.
당신의 쓰린 속과 마음을 달래줍니다.
촬영 다음 날이 오픈일이라 다들 정신없이 바쁘시네요. 이번엔 주방 시공 상황과 집기 등을 보실까요? 25mm 차단기를 설치하고 식등 계량기를 설치했습니다. 우측으로 린나이 10호 온수기를 설치했는데요. 연통 길이가 길어서 고생 좀 했습니다. 좌측으로 검지부, 제어부 보이시죠? 지나서 높은 렌지, 낮은 렌지, 그리드를 설치하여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함석으로 제작한 덕트와 주방 집기까지 소개해드렸고요.
그럼 점화식을 보실까요?
아, 지금 점화식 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무 관심, 그냥 계속 되세요. 아, 지금 이제 또 가스가 활활 타오르고 사업도 활활 타오르기 바랍니다. 이건 우리는 올림픽 성화보다 이게 더 중요하니까요. 저도 또 그래야 공사를 여기저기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가스톡TV 톡톡이었습니다.